세계 최대 가전 아이티쇼 CES 이천이십일이 얼마 전 폐막했습니다. 이번 전시는 코로나 팬데믹의 여파로 사상 처음으로 온라인으로 진행됐는데요. 그 여파인지 참여업체 수가 크게 줄었습니다. 하지만 첨단 기술 경쟁은 그 어느 때보다 치열했는데요. 모빌리티 업체를 중심으로 CES 이천이십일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차두원 소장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두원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이번 CES 이천이십일 좀 어떻게 보면 좀 열리기 힘들지 않을까 했는데 온라인으로 그래서 결국 열리긴 했는데 참여수 얼마나 줄었나요?
네. 네. 이천이십 년에 전시업체가 사천사백십구 개였는데 이번에 이제 반도 안 되는 천구백육십사 개로 줄었고요.
네. 아, 네.
어, 모빌리티 쪽 관련 이쪽에서 이제 vehicle technology라고 그러는데 작년엔 백육십여 개 업체가 어, 참여한 걸로 공식적으로 발표가 됐는데 올해는 이제 공식 데이터는 아직 안 나왔고 그쪽에 이제 컴퍼니 디렉토리를 뒤져보니까 삼백육십여 개 업체가 이제 등록은 이쪽으로 돼 있더라고요.
네. 음. 어, 예, 예.
근데 이제 그게 전체는 아닌 것 같고, 어, 좀 시간이 지나야 데이터는 나올 것 같습니다.
음.
이 모빌리티 업계는 사실은 이 변화하는 시간이 굉장히 좀 길어요. 우리가 뭐 자동차건 하다못해 킥보드도 몇 년씩 타는 스마트폰처럼 한 이 년씩 바꾸는 아이템이 아니잖아요.
네. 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큰 특징이 쭉 가는데, 첫 번째는 아무래도 이제 전기차가 가장 요번에 이제 지엠이 다른 오이엠 업체가 굉장히 빠지면서 굉장히 떴죠.
네.
그리고 지엠이라든가 이제 파나소닉이라든가 많은 업체들이 전기 쪽, 전기차 쪽으로 접근을 했다.
예.
어, 이천이십이 년 내년까지 전 세계에 한 전-, 전기차 신차가 한 오백여 종이 나올 걸로 예상이 되거든요.
네.
그리고 이제 많은 기업들이 지금 이제 뒷발꼽기 경쟁에 테슬라 물리치기에 이제 시작이 됐고요.
네. 네.
어, 그 다음에 자율주행차, 뭐 이쪽은 이제 영원한 아이템이죠.
예.
잠깐 전기차로 관심이 조금 쏠리긴 했지만 이 자율주행도 계속 가고 있고, 자율주행차는 특히 이제 상용화 쪽에 좀 가깝게 가고 있다라는 부분.
네. 네.
그리고 자율주행차 같은 경우도 건축이라든가 이제 그 탄광 아니면은 이제 광산 채취 이쪽, 그다음에 농업 쪽, 좀 다양한 데 쪽에서 요번에 좀 전시가 됐다는 부분이 있고요. 어, 그다음에 이제 영원한 숙제죠. 지금 전기차가 들어오고 자율주행 기능이 들어오면서 차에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많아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디스플레이는 계속 대형화가 되고 그 안에서 이제 어떤 사용자 경험을 줄 것인가, 안전하게 갈 것인가, 이 세 개가 가장 커다란 특징으로, 예, 저는 파악을 했습니다.
네. 음. 네. 이 GM 아까 말씀하셨는데, 예, 볼트로 유명한 지엠이 예, 전시를 주도했다 말씀하셨는데, 예, 한번 예, 어떤 특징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시죠.
네. <laughs> 그렇죠. 그렇죠. 어, 가장 컸던 거는 이제 three zero 사회를 구현하겠다는 부분이었죠.
네.
교통사고 없고 교통체증이 없고 탄소가 없는 그 사회를 자기네들이 이제 주도를 하겠다라는, 음, 메리 바라에 이제 가장 커다란 선언이 있었고, 어, 그 다음에 이제 자율주행 먼저 말씀드리면 슈퍼크루즈라고 이제 그쪽에서 이제 아이템을 부르는데 이천이십삼 년까지 스물두 개 모델에 적용을 하겠다라는 걸 발표를 했고요.
네. 네. 네.
어, 그 다음에 지금 자율주행, 부분 자율주행이라고 우리가 이쪽을 얘기를 하는데, 음, 가장 이슈가 되는 게 뭐냐면 운전자 모니터링입니다.
네.
어, GM 같은 경우에는 스티어링 휠 가운데 적외선 카메라를 탑재를 해서 운전자가 전방을 주시하지 않으면 뭐 빨간 등으로 경고를 주는, 그 다음에 그래도 이제 미이행, 즉 앞을 보지 않으면 자율주행을 스탑시켜버리는 기능을 넣겠다라고 얘기를 해서 좀 관심을 받았고요.
네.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쪽은 자체 개발한 이제 얼티엄 배터리, 그 LG에너지솔루션, 예, 좀 이따 주식이 상장이 되겠죠.
네. 음. 네. 예.
예, 그쪽과 함께 개발해갖고 코발트 칠십 퍼센트를 좀 덜 사용하겠다라는 그 친환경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사용자 경험에서는 캐딜락 리릭을 요번에 이제 발표를 했는데요.
네.
어, 삼십삼 인치 디스플레이를 달겠다 해가지고, 뭐 디스플레이의 대형화는 이제 뭐 테슬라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많은 완성차 업체들의 보이지 않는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또 하늘을 날겠다.
네.
주가가 같이 날랐죠. 어, 주식을 샀어야 되는데 저도 이제 깜빡을 했어요.
<laughs> 네. 아이고.
어쨌든 그 유에이엠에 진출을 하겠다라 그래가지고 뭐 영상으로 보여줬지만 네 개의 프로펠러로 구동을 하고 구십 킬로와트시의 전기 모터를 사용하겠다라고 해서 많이 관심을 받았고요.
네. 음. 네. 네. 예.
음, 그 다음에 굉장히 사실은 코비드하고도 관련이 있는 게 지금 미국에서 가장 뜨는, 뭐 전 세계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네.
배송산업이잖아요.
네.
근데 이제 여기서 이제 브라이트 드롭이라는 그 이제 전기차 트럭을 소개를 했죠.
네.
그래갖고 이브이 육백이라는 트럭과 이피원이라는 그 전기 팔레트를 소개를 해가지고, 어, 이브이 육백 같은 경우에는 한 이백 파운드 정도의 물건을 실을 수 있고, 안에 선반은 그 조절을 해가지고 이제 아이템마다, 배송 아이템마다 이제 그 내부를 바꿔서 좀 효율적으로 운영을 할 수 있고, 일 회 충전에 이백오십 마일 달릴 수 있고, 그다음에 이피원 같은 경우에는, 어, 속도가 이제, 어, 시속 한 삼 마일 정도?
네. 네. 네.
이 정도 되는데, 그 배송원들의 이제 부하를 줄이기 위한 거죠.
네. 네.
힘들지 않게 좀 편하게 배송할 수 있게 해가지고, 어, 기존보다는 하루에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패키지 처리가 가능한 그런 이제 모델을 선보이고 실현을 하겠다.
네. 네. 삼십삼 인치 디스플레이 말씀하셨는데 그럼 거의 뭐 가정용 티비 아닙니까?
네. 네. 어, 꽤 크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어느 정도 자율주행 기능만 서포트 되면 그 안에서 이제 모든 걸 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뭐 여기뿐만 아니라 어, 요번에 가장 관심을 받았던 게 사실은 그 메르세데스 벤츠의 그 MBUX라 그러죠. 그쪽에 이제 하이퍼스크린도 관심을 받았고, 삼성도 요번에 들고 나왔잖아요.
네.
삼성하고 이제 하만하고 같이 해갖고 디지털 콕핏이라고 이제 들고 나왔는데, 이것은 이제 뭐 컨셉이지만 전방은 사십구 인치, 후방은 어, 오십오 인치 피엘이디 대형 디스플레이를 달아서 뭐 영화도 즐기고 게임도 하고 그다음에 화상회의도 하고, 어, 차라는 하나의 새로운 시공간에 살 수 있는 것들을 보여주기 시작을 한 거죠.
네. 네. 대형 디스플레이. 예. 예. 네. 음.
그 다음에 요번에 CES에서 소개는 되지 않았지만 소니 같은 경우도 비전 S를 그 오스트리아에서 이제 주행하는 모습을 보여서 굉장히 관심을 받았거든요.
음. 예. 예. 그러니까 MBUX?
네.
예. 이게 벤츠에서 내놓은 건가 보죠? 예.
어, 그렇죠. 뭐 이미 소개는 됐던 건데, 벤츠에서 이제 좀 야심차게 이 전장 쪽을 뭐 나름대로는 혁신적인 모습을 보인 거죠.
예. 네.
한 그 유저 익스피리언스, 사용자 경험을 키워드로 아예 그냥 타이틀을 달아가지고 제품을 내놨는데, 내년에 나오는 이제 EQS 비싼 차죠.
네. 네.
거기에 이제 그 선보일 예정이고, 이게 뭐 쉽게 말씀드리면 단일 하우징, 통으로 돼 있는 거예요.
네.
디스플레이가 통으로 돼 있고 전체가 오십육 인치, 대시보드 전체가 뭐, 어, 크죠.
네.
<laughs> 굉장히 크죠.
예.
그래갖고 곡면 지능이고, 어, 인공지능을 활용을 해서 이제 음악 선곡이라든가 뭐 내비게이션이라든가 인포테인먼트라든가 운전자의 습성을 학습을 해서 어, 이제 뭐 아이티 기기의 가장 커다란 하나의 화두인 personalization, 개인화를 딱 해주겠다.
네. 음. 네. 음.
이거는 뭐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십사 기가의 램으로 백업되는 그 여덟 개 씨피유 코어를 사용을 했고요. 어, 디스플레이 밑에 이제 액추에이터 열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워낙 크다 보니까, 어, 우리 햅틱 디스플레이, 우리 스마트폰에 이미 적용이 되고 있죠.
네. 예.
그런 것처럼 어떤 특정 기능을 누르면 그 특정 기능을 터치를 하면 그 특정 기능에 맞는 이제 진동, 쉽게 말씀드리면 그게 이제 찌릿찌릿 오게 되면서 visual distraction을 줄이겠다.
음. 네. 음.
그런 이제 전략을 피고 있는데
네.
적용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예. 그럼 이제 벤츠 말고 다른 회사, 뭐 비엠더블유나 이런 데는 어떤지.
네. 어, 비엠더블유는 이제 아이드라이브라는 거를 다시 가지고 나왔어요.
예. 네.
이게 이천일 년에 비엠더블유 세븐 시리즈에 처음 적용되었던 거고, 이때 이제 조그 다이얼이라고 이제 그 돌리는, 돌려서 이제 화면에 그 포커스, 메뉴 포커스가 이동하는 게 처음 적용을 했던 거고, 이때 이제 아우디도 비슷한 걸 들고 나와가지고 굉장히 벤치마킹 전 세계 대상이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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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좀 쉽진 않았습니다. 그리고 차도 크다 보니까 사실 터치하기에는 약간 거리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조그 다이얼을 쓰기에는 계속 이제 시각 분산이 돼가지고 좀 문제가 있었는데, 어, 이 제품을 다시 좀 개발을 해가지고, 어, 올해 나오는 이제 아이엑스 에스유브이에 적용을 하겠다 라는 이제 그 메시지를 던졌고요.
네. 네.
아직 그 디스플레이 사이즈나 이런 것들은 아직 공개를 안 했는데, 예전과 달랐던 건 뭐냐면은 지금은 예전 처음 이십 년 전에 나왔을 때는 제스처나 음성 인식이 그렇게 인식률이 좋지가 않았어요.
네.
근데 지금은 그게 굉장히 향상이 돼가지고 이제 그쪽으로 좀 이제 향상을 하겠다라는 전략을 얘기를 했죠.
네. 그럼 아까 잠깐 말씀하셨는데 그 삼성 하만의 뭐 또 아까 말씀 그 외에 다른 특징이 또 있나요?
네. 네. 여기도 이제 뭐 콕핏, 이미 뭐 삼성전자가 이제 전장 쪽은 하고 있으니까 그쪽이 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헬스 솔루션을 추가를 했습니다.
네.
그래갖고, 어, 사용자 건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피로도 측정, 이제 운전이 이제 안전하고 굉장히 연관이 되니까 그쪽을 측정을 해서, 어, 이제 탑승한 분, 뭐 자율주행이, 아, 자율주행이면 탑승자가 되겠고, 자율주행이 아니면 운전자가 되겠죠.
네. 네.
이제 좀 피곤하다 이러면 실내 환기를 한다든가, 아니면 조는 것 같다 그러면 졸음 방지 기능을 제공을 한다든가, 이쪽을 좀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뭐 이 밖에 뭐 다른 업체들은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어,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파나소닉이 가지고 나왔어요.
네.
그러니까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이제 굉장히 예전에도 이제 많이 나왔지만 여기는 이제 에이알을 사용을 했다는 게 좀 특징이 있는데, 이제 그 windshield에 이제 더 넓은 부분을 굉장히 coverage를 하고요.
네. 네.
이제 앞쪽에 좀 이렇게 가까운 쪽에는 이제 차량 속도, 제한 속도, 연료 정보 등 이 차원 정보, 이 차원으로 제공한 아이콘들을 제공을 하고요.
네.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도로상의 내비게이션 이동 방향 같은 경우에는 도로하고 매칭시켜서 삼 차원으로 이제 오버레이를 시켜서 포케이 해상도로 예, 제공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어, 백팔십 도 시야로 구십 미터 전방 세 개 차선을 커버를 하고 한 삼백 밀리세컨드 미만의 새로운 정보를 감지를 해서 바로바로 제공을 하는 게 특징으로 예, 이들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이게 아무래도 이제 all digital이다 보니까 <laughs> 실제로 보지를 못하니까 실감이 안 돼요.
네. 네.
저도 음, 개발을 했었고 굉장히 많은 벤치마킹을 해봤지만 실감이 너무 떨어져요.
음. 네. 네. 어, 음, 점점점 그 나이 드신 분들은 운전하기 <laughs> 힘든 세상이 예, 돼가고 있는데, 예.
어, 그렇죠. 뭐 자율주행이 되든가 아니면은 그렇죠.
스마트폰도 잘 못 다루시는데, 예.
이게 우리 그 디지털 격차라 그러잖아요.
네.
이게 이제 모빌리티 쪽에도 굉장히 심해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네. 이 밖에 뭐 다른 업체 뭐 만도라든가 이런 것들은 또 어느
뭐 지에스 칼텍스가 이제 새로운 컨셉의 이제 주유소를 들고 나왔죠.
아, 주유소요.
그래갖고 뭐 하나의 새로운 스테이션으로 전기차도 들어오면서 뭐 스테이션으로 만들겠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뭐 드론도 날리, 드론 배송도 하겠다. 좀 다양한 하나의 그 기존 주유소에 transformation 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음.
사실은 이제 뭐 지에스 칼텍스뿐만 아니라 에스케이 쪽 같은 경우도 이제 그 라이프스타일, 어, 충전소라 그래가지고 이제 주유소가 아니죠.
네. 네. 예, 예.
충전소라 그래가지고 어, 우리가 뭐 주유하고 세차하는 경험뿐만 아니라 뭔가를 좀 배울 수 있다든가 아니면 현대차하고 같이 해갖고 신차 전시를 한다든가 좀 새로운 공간으로 거듭나기 위한 그런 이제 시도를 여러 업체들이 하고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리고 어, 굉장히 많은 주유소들을 좀 줄이고 있습니다.
네.
어, 줄이면서 이제 전기 충전소로 이제 좀 교체를 하거나 이제 충전도 뭐 집에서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옵션이 있잖아요.
네.
예, 그게 좀 영향을 받고 있죠.
음. 그러니까 뭐 이제 좀 복합 문화시설 겸, 예.
아, 맞아요. 예, 정확히 지적하셨습니다.
그다음에 물류 기지 겸 뭐 여러 가지 역할을 수행하게 될 것 같군요.
네. 뭐 휴식도 할 수 있고요.
예. 또 만도 하면 또, 예, 부품 업체인데, 예.
예, 만도는 네, 요번에 이제 뭐 자유장착형 첨단 운전 시스템이라는 거를 출품을 해서 이노베이션 어워드를 어, 수상을 했는데요.
네. 네.
그러니까 자동차 섀시하고 스티어링 휠을 분리할 수 있어서 차량 용도에 따라서 운전대에 배치가 가능하다. 그리고 뭐 auto auto throw 기능이라 그래가지고 어, 스티어링 휠 우리 운전대를 서랍처럼 넣었다 뺐다 할 수 있다는 기능을 선보였는데요.
네. 네. 예, 예, 예. 음.
이게 이제 자율주행에 따라서 굉장히 중요한데 이미 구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소규모지만 캘리포니아에서 어, 스티어링 휠이 없는 자율주행차를 시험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굉장히 좀 음, 공간이 넓어지고 그 공간에서 뭐 정말 많은 활동을 할 수 있잖아요.
예.
그리고 장거리를 간다 그러면 취침도 이제 뭐 앉아서 하는 게 아니라 뭐 지금도 이제 뭐 일부 차박 이런 게 얘기가 나오지만 누워서 할 수 있고 이제 그런 공간이 굉장히 좀 가능하게 하는 예, 그런 하나의 기술이라고 볼 수 있죠.
네. 네. 음. 음. 이제 대세가 보니까 뭐 자율주행, 예, 전기차 주시는 해야 되고 <laughs> 아직은, 예, 아직까지는 해야 되고, 예.
전기차. 그렇죠. 아직까지는 해야죠. 네.
지금 뭐, 뭐 어느 정도까지 진척이, 진척이 돼 있나요?
어, 잠깐 말씀을 드렸지만 너무 많은 분들이 지금 테슬라하고 웨이모 진영으로 딱 나눠서 보고 그다음에 이제 라이다를 쓰느냐 안 쓰느냐 그 진영으로 나눠서 보고 있는데 어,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면 어, 아직까지 완전 자율주행이 도로에 달리기 위해서는 뭐 표준, 뭐 글로벌 표준도 있고 저희 뭐 국가 표준도 있고요.
네. 음. 예. 예.
그다음에 규제 뭐 이런 것들, 그다음에 이제 뭐 충돌 테스트라든가 이런 안전에 대한 어떤 또 합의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안 돼 있고 안 돼 있어가지고 시간은 더 걸릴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기술도 계속 발전을 하지만 어, 그러면서 이제 그 테슬라가 정말 지금 상태로 가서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완벽한 기술을 보여줄 수 있다라고 하고 그 기술을 이제 뭐 국- 국가마다 받아들인다라고 하면은 나머지 업체는 좀 타격을 받을 수는 있겠죠.
네. 네.
근데 이제 나머지 업체들도 나름의 이제 뭐 웨이모라든가 지엠이라든가 포드라든가 현대는 이제 앱티브하고 조인트 벤처 만들어서 그 모셔널이라고 지금 개발하고 있잖아요.
네. 네.
이들의 팔로우 속도에 따라서 좀 시장이 왔다 갔다 할 것 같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라이다 가격이 항상 문제가 되잖아요.
네.
근데 이제 라이다를 쓴다 안 쓴다가 아니라 라이다 기-, 가격이 정말 떨어진다면, 뭐 그 웨이모 같은 경우에는 십분의 일로 떨어뜨려, 떨어뜨린 자체, 어, 상품을 지금 쓰고 있고, 나머지 업체들도 지금 뭐 천 불, 백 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얘가 계속 떨어진다면 라이다를 꼭 안 쓸 이유도 없는 거죠.
음. 음. 네. 음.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이 어떤 시장 표준이라고 얘기를 하긴 그렇지만, 그 시장에 내놔서 그 소비자들이 만족할 만한, 구매할 만한 가격을 어떻게 맞추느냐, 그 시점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음. 이번에 그 웨이모가 혁신상을 받았는데, 예, 자율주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좀 말씀해 주시죠.
네, 그렇죠. 어, 웨이모가 이제 올해 오월에 그 오 세대 하드웨어를 선보였습니다.
네. 네.
어, 기존에는 이제 퍼시피카 밴에서 주로 이제 그 장비를 달아서 이제 시험 운행을 하고, 그 다음에 어, 아리노, 아리조나 쪽에서 이제 그 탑승 서비스를 했는데요.
네.
이번에 차는 어, 아이페이스죠.
음, 네.
비싼 차. 그게 중요하죠.
예.
그래갖고 그쪽에 실었는데, 이 오 세대 하드웨어 같은 경우에는 이전 세대보다 이제 그 자율주행 센서라든가 비용이 절반이고, 설계하고 제조 공정을 단순화해서 뭐 생산을 좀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다.
네. 음.
이게 이제 이들의 주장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자체 개발한 라이다 허니콤브 같은 경우에는 한 삼백 미터 떨어진 물체 크기와 거리를 인식을 할 수 있고, 뭐 그 앞에 이제 그 주행 전방, 주행하는 전방에 정차된 차의 문이 열리거나 뭐 고속도로 저 앞에 몇백 미터 앞에 잔해가 있으면 그것도 판단한다.
네. 음. 네.
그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뭐 자율주행차가 정지를 하거나 차선을 변경을 하거나 다음 행위에 대해서 이제 예측 시간이, 예측 시간을 벌 수 있잖아요.
네.
보다 더 안전하게 갈 수 있다는 부분이 있죠. 그리고 이제 차량 측면에 이제 근거리 레이더가 네 개가 있는데, 그 도, 그 복잡한 도시에서 이제 뭐 공간 해상도나 이제 언덕, 뭐 샌프란시스코 이런 데서 시험 운행 많이 하잖아요.
네. 네.
그 이유인데 사각지대 해소가 가능하고, 뭐 카메라 같은 경우에도 기존에 이제 뭐 동적 범위라든가 뭐 열적인 안전성들이 굉장히 우수하다고 예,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예, 다른 자율주행 업체 중에 좀 이제 눈길이 가는 업체 좀 소개해 주시죠.
어, 앱티브가 있죠.
예.
현대자동차랑 같이 이제 조인트 벤처를 만든 회사인데, 어, 새로운 이제 플랫폼을 발표를 했는데요.
네.
그러니까 무선 업데이트 가능하고, 그 다음에 차량 문제를 추적을 하고 실시간 해결이 가능하고, 뭐 다양한 차종에 이제 적용할 수 있다라는 이제 차세대 플랫폼을 얘기를 했습니다.
네. 네.
그 기존의 플랫폼보다 가격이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이제 좀 싸다라는 내용을 포함을 했고요.
네. 네.
그 이제 미국 자동차공학회 자율주행 레벨 지금은 이제 쓰리까지 지원을 하고, 어, 현대자동차와 만든 조인트 벤처 모셔널하고 공동 개발했다 그래가지고 뭐 이 플랫폼을 아마 이제 현대자동차가 쓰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네. 네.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이 플랫폼에도 당연히 그 운전자의 시각 분산 이런 어떤 확인 가능하고 뭐 제스처 인식 등 이런 다양한 어떤 그 에이치엠아이 기법들을 이제 포함한 게 있고요.
음. 네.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재밌었던 게 이제 코디악 로보틱스라는 자율주행 트럭 업체가 나왔습니다.
네.
이천십팔 년도 사월에 이제 그 스타트한 시작인데요. 그 최근에 이제 댈러스에서 휴스턴까지 사람 전혀 개입 없이 한 이백오 마일을 어, 운행을 성공을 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다른 트럭 업체들은 보통 뭐 몇 마일 달렸다, 사람 개입 없이 하면서 이제 보통 영상은 공개는 안 하는데 여기는 영상을 다 공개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래가지고 저도 한참 봤는데 한 사, 오 배속으로 도는 것 같은데 그걸 다시 이제 그 저도 이제 그 사, 오 배, 사 배속으로 해갖고 봤는데 개입은 없었던 것 같고 그런 게 이제 굉장히 장점이고 역시 그 이노베이션 어워드를 받았어요.
네. 어. 예. 네.
그리고 자율주행에서 또 중요한 게 이제 원격 조작 기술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어, 예를 들면은 위험한 상황에 처했을 때 이제 원격 조작을 할 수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제 자율주행이 뭐 트럭이라든가 아니면은 건축이라든가 아니면 농업 이런 데 이제 투입이 됐을 때 원격 조작을 하는데 그 드라이브닷 유 오토라는 회사에서 이제 그런 기능도 선보였고, 모빌아이 또 요즘 뭐 테슬라의 대항마다 또 얘기가 나와가지고 또 뭐 주식을 사야 되느냐 이런 <laughs> 얘기들 하시는데, 예, 요즘 뭐 다 그냥 그, 어, 춘추전국 시대죠.
네. 음. 네. 예, 대항마가 너무 많습니다. <laughs> 예. 예.
아직까지는. 근데 여기도 발표를 한 게 이십, 이천이십일 년 올해죠.
네.
디트로이트하고 도쿄, 상해, 상하이, 파리, 뉴욕에서 자율주행 테스트베드를 구축을 하고 이천이십이 년 그 텔아비브에서 로보택시 네트워크 운영을 하겠다.
네. 네.
이런 발표를 했고요.
네.
그 이제 크라우드소싱 지도를 활용을 하는 게 자기네 핵심이고 비용이 절감이 가능하다 하는 내용과 함께 그 로보택시에는 이제 루미나 라이더를 사용할 예정인데 이천이십오 년에 여기는 개인용 자율주행차를 내놓겠다 그러거든요.
네. 네. 음.
거기는 이제 인텔하고 개발한 라이더를 사용을 하겠다라고 발표를 해가지고 뭐 역시 뭐 자율주행은 핵심은 이제 지도하고 라이다다 라는 게 그냥 일반적인 얘기지만 점점 더 구체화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기술.
자율주행도 좀 어떻게 보면 상용화 가능한 기술들을 얘기하면서 미래보다는 이제 뭐 각, 우리 근미래라고도 얘기하죠.
음, 예, 예.
뭐 한 일, 이 년 후 이런 상용화 관점에서 좀 많이 나온 것 같아요.
콘티넨탈, 바야 이런 좀 시청자들 잘 모르는 업체 같은데, 예.
네네. 콘티넨탈이 재밌는 업체예요. 그 뭐 원래 이제 콘티넨탈 타이어잖아요.
네. 아, 커- 그, 그 콘티달이. <laughs>
네, 근데 뭐 자율주행 셔틀도 어, 내놨었고요.
예.
제가 본 거는 그 다음에 이제 그 딜리버리 로봇, 그러니까 자율주행으로 물건을 나르면 어,
네.
로봇개.
예.
이게 로봇개로 얘기해야 될지 개로봇으로 얘기해야 될지 전 되게 헷갈리는데 보통 로봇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예, 로봇 많이 했어요. 예.
어, 걔가 이제 그 주문한 사람까지 라스트 마일로 실어 나르는 컨셉도 이제 오픈을 했었고요.
음, 네.
공개를 했었고요. 뭐 여러 가지 굉장히 이제 하고 있는데 이번에는 이제 포디 imaging 센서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자율주행 레벨 투에서 오까지 지원이 가능하고 여기도 이제 삼백 미터 전방에 물체의 뭐 방향이라든가 고도라든가 속도 정보를 제공하겠다. 이제 이스라엘의 바야라는 업체도 이제 포디 imaging 레이더를 전시를 했고, 뭐 다 똑같은 목적이죠.
네. 네.
차량의 센서 수를 줄이고 가격을 줄여서 안전한 자율주행차를 만들겠다.
네.
그런 관점으로 이제 여러 업체들이 나왔죠.
뭐 국내 중소기업이나 뭐 스타트업 없나요?
네.
네.
어, 국내 이제 뭐 작년에도 나왔지만 이제 서울로보틱스, 뭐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업체, 그다음에 모라이, 그 자율주행 시뮬레이터 스타트업, 그다음에 에스오에스, 에스오에스랩, 뭐 라이다 업체 등등도 출품을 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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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올해 이제 중국 업체들이 많이 빠졌잖아요.
네.
뭐 중국과 미국 간의 문제도 있고 하다 보니까 또, 어, 미국 다음으로 이제 국내 업체들이 가장 많이 참여한, 예, 스타트업들과 벤처들이 이제 많은 그 참여에 기여를 했다 그래야 되나요?
이걸 관두고 있고, 예. 음, 네. 네.
예, 그런 부분이 또 이제 어떻게 보면 굉장히 눈에 띄었죠.